지난 10월 8일 저녁 내덕동 문화제조창 C에서 선선한 바람과 함께 화려한 개막 공연이 한창이었는데요. 올해로 개최 20주년과 함께 11번째 생일을 맞아 청주 일대를 꿈의 세계로 물들이는 감성적이고 이상적인 미래와 꿈의 공예, 청주국제공예 비엔날레의 몽유도원이 펼쳐졌습니다.
청주국제공예비엔날레 개회를 선언합니다.
이곳은 청주국제비엔날레가 열리고 있는 문화제조창 C 공예 클러스터인데요. 과거 버려진 연초 제조창이었던 이곳을 문화제조창으로 재탄생시켜 비엔날레 공예 전시를 관람하러 온 관객들에게 새 얼굴을 보여주었는데요.
네, 이 건물은 40년대에 지어진 담배를 제조하는 공장이었습니다. 이제 기계화에 의해서 이제 인력이 많이 필요가 없는 공간이 됐죠. 그래서 공장 용도가 이제 폐기되고 2010년도에 청주시에서 이 공장을 매입을 해서 2011년도부터 이제 여기서 비엔날레를 시작을 했고요. 여기서 4번을 그냥 진행한 이후에 이제 리모델링을 작년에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금년에 이제 리모델링이 완성된 공장에서는 처음 하는 비엔날레가 되겠습니다.
5개의 기획전과 3개의 특별전으로 구성된 이번 전시는 한국 특유의 정서와 기능적 형식과 재료를 다루는 수공예적 독창성과 결합된 실체로서의 공예로 자연 그대로의 모습에 감응하는 한국인의 심미적 태도와 낙천성을 반영해줍니다.
뒤에 보이는 이 작품은 신종식 작가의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인간의 욕망에 대한 그것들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역사와 세월 속에 켜켜이 쌓인 인간의 욕망들을 공예적 요소를 빌어서 만든 작품입니다. 결국은 욕망이라는 것은 꿈이고요. 그 꿈을 더 크게 확대하게 하다 보면 결국 어떤 권력과도 연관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번 주제와 잘 맞기 때문에 이 작가를 이번에 초대를 했습니다.
그 밖에도 다른 공예 작가들과의 설치 작품들과 공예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몽유도원의 주제답게 욕망과 이상을 표현한 작품들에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은데요.
형태들이 되게 자유로운 게 많아가지고 저희 나름대로 해석하고 뭐 이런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약간 공예 배우는 입장으로서 어떤 식으로 작업하고 있고 또 이렇게도 작업하는구나 보면서 네, 배웠던 것 같아요.
도자기로다가 저렇게 작품을 할 수 있는 생각들, 그러니까 작가의 생각이 묻어나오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이곳은 13개 나라가 초대 국가로 참여하는 초대 국가 4개관 전시실인데요. 덴마크, 헝가리, 중국, 아세안 10개국의 106명의 작가가 참여하고 해외 작품 271점의 다채롭고 기이한 작품으로 구성되어 있어 몽환적인 몽유도원을 꿈꾸게 해주는데요.
여기는 지금 초대국가관 중에 중국관인데요. 총 16명의 작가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중 이제 4대 천왕이 계시는데 4대 천왕 중에 2명이 이제 참여하고 계십니다. 팡리진하고 위에민진 작가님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위에민진은 냉소적 리얼리즘으로 2000년대 초반 세계적인 주목을 얻은 작가인데요. 지금도 중국 현대미술을 이끌고 있는 거장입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의 작가는 팡리진이라는 작가가 있는데요. 팡리진 역시 위에민진과 함께 냉소적 리얼리즘을 구현하고 있는 작가인데요. 특히 이분은 판화를 전공하셨는데 이번에 저희 비엔날레에서 판화 작품으로 참여했습니다.
이곳은 또 다른 전시가 열리고 있는 동부창고인데요. 무심기행, 도원의 멈춰진 시간이라는 기획전시로 몽유도원도의 시각적 서사 구성을 차용한 몽환적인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또 다른 설치 작품인 쓰레기장을 연상케 하는 이색적인 작품이 궁금한데요.
그 현장에 이렇게 쌓여있던 폐자재를 있는 그대로 활용을 해갖고 만든 작품이에요. 이걸로 작품을 한다면 진짜 뭔가 큰 의미가 있겠다. 인간의 어떤 욕망의 부산물이 쓰레기구나라는 걸 갖다가 이제 깨닫게 됐죠. 욕망을 줄여야만이 쓰레기를 줄일 수 있다는 어떤 그런 느낌, 이런 거를 대중들과 함께 한번 공감해보자 라는 또 생각도 들었고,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어떤 이 작품이 탄생을 하게 됐죠.
작품을 통해 욕망의 부산물을 소멸시키는 과정 속에서 자유를 꿈꾸는 작가의 의도가 느껴집니다. 문화제조창 야외에서는 편하게 휴식을 즐기며 외부 전시도 관람할 수 있는데요. 도시재생 사업을 통해 버려진 폐공장에서 기존의 틀을 보존하고 새 공간으로 거듭난 문화제조창 C.
3층과 4층이 이제 공예 전용 공간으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3층은 전시실이고 4층은 이제 뭐 아카데미라든지 공방이라든지 또 어떤 학술 세미나 그런 수장고의 기능, 그런 어떤 미술관의 부수적인 기능이 4층에 들어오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1년에 저희들이 기획전을 몇 차례 정도 지금 계획을 하고 있고, 또 뭐 대관이라든지 뭐 다른 꽤 뭐 괜찮은 행사들 좀 유치를 해서 뭐 1년 내내 하여간 여기서는 볼거리가 있는 그런 공간으로 좀 만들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41일 동안 문화제조창을 중심으로 열리는 제11회 청주 국제공예 비엔날레에서 꿈의 공예, 몽유도원의 세계로 빠져보는 건 어떨까요?